와!
안녕하세요.
아, 네네, 잠시만.
뭐야.
왔어.
근데 너무 이쁘게 하고 오셨네.
이상하게 너, 나 화장실 가면 어떻게 할 거야?
어? 제발 가.
아, 시작된 거야?
<laughs>
나쁜 새끼. <laughs> 버릴 거야?
이제 끝이야, 누나. <laughs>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
여러분, 저 버리실 거예요?
아, 누나 오늘 너무 열심히 해줘가지고 감사합니다.
<laughs>
예, 여기까지입니다, 누님. 아, 안녕하세요.
제가 많이 늦었죠? 죄송해요.
아, 아니에요.
아니. 여기 앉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근데 뭐야, 좀 약간 즉흥적으로 불렀는데
그니까.
아, 네.
와주셔가지고.
언니가 불러가지고 왔죠.
너무 고마워. 너무 고마워.
방송해야 되는데.
저희가 불렀으면요?
아,
부장님 없을 때 우리끼리 한잔 하자고요.
그러자고요.
예.
오메님 어디 가셨어요?
화장실 가래.
아, 그냥 찾지 마세요.
<laughs>
아, 감성이 달라, 오면은.
오메 죽었어.
또 우리끼리 먹자고요.
내 자리에서 나와, 유른아! <laughs> 아, 소아님!
네, 오메님 안녕하세요.
소아님. 아, 소아님. 아, 어서오세요.
오랜만이에요.
야, 너 근데 뭐, 어디서 재떨이 갖고 왔어?
재떨이.
어디요?
아,
아, 네, 소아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진짜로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근데 소아님, 호날두네. 아, <laughs> 아니.
뭐가 오늘.
메시.
축구 선수야?
<laughs> 아니, 호날두시네, 진짜로.
와.
윤종아 뭐라고?
아, 누나는.
황저우.
얘들아, 나 있는 거 알아?
그래도 처음 오셨으니까. 누나, 그래도,
누나 왜 이렇게, 누나.
누나 왜 그래?
그래서 아까 많이 털라고 했잖아, 입.
너무 근지러워.
아, 맞아? 알았어.
좀만 참아줘, 누나, 그래도.
알았어, 그럴게, 누나. 근데 누나가 진짜, 이 누나가 성격이 있어서 이렇게 또 와준 거.
드립, 드립, 드립.
맞죠, 소아님? 솔직히 누나 때문에 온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렇지.
그쵸.
아, 누나 드립, 드립, 드립?
맞죠?
어.
우린 진심, 진심, 진심. <laughs>
리얼리티!
리얼인데, 우리 real, real, real.
미안.
소아님 진짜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?
네.
아까 샤워하고 바로 오신 거?
네, 샤워하고 나왔는데 언니 딱 전화 와가지고.
아, 이 새끼 성장했다, 씨발.
어쩐지 body cleanser perfume.
그래, 아.
그렇죠.
아, 소아님 식사도 안 하신 거 아니에요?
저 아까 바나나 2개 먹었어요.
아니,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마음껏 시키세요.
설마 다이어트 중 지금?
아, 요즘 좀 다이어트 해야 될 것 같아서.
소아님이?
네. <laughs>
아니, 하지 마세요.
아, 소아님 안 돼요.
하지 마요.
진짜 안 돼요.
예, 하지 마세요.
아, 진짜 나도 해야 되는데.
아, 누나네. 아, 누나네.
누나 좀 해.
아, 소아님 하지 마세요. 근데 확실한 건 알아. 누나가 나이 더 많아.
새 누나는 거의 할맛이요.
아, 야, 내가 아프리카 여캠 중에서 나이가 제일 많은 줄 알아.
아, 누나.
방송 끝나면 틀니를 빼는 줄 안다고.
조크.
아, 술 너무 많이 따랐어요, 여러분. 아, 죄송합니다.
너 근데 술을 많이 따르더라.
와, 소아님 오니까 양주 강도 졸라 올리네.
아, 그럼 술.
이 쓰레기 같은 새끼.
누굴 보내겠다는 소리지?
맞죠, 소아님?
아, 네, 그런 것 같아요.
이건 아니잖아요. 억지로 술 먹이면서, 맞죠?
아니, 나 아까부터 술을 많이 따르더라고, 윤종아.
빨리 취했으면 좋겠어요?
내가
에?
<laughs>
취해가는데?
아, 둘 중에 아무나.
빨리 취했으면 좋겠어요? 아,
근데, 소아님, 혹시 오늘 의상 코드가 정치색과 관련이 있나요?
네. 네. 아, 왜 그러세요?
아니.
진짜.
아, 너무.
아, 또 거짓말.
뭐야, 만날 아, 진짜라고.
또, 집순이 프레임.
아, 진짜로.
아, 여자들은 맨날 집에만 있대.
아, 진짜로.
어?
아, 진짜로. 만날 사람도 없고, 굳이 안 나가도.
아, 진짜로. 만날 사람이 없어?
응.
나 있잖아.
키미웨이.
아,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제가.
너 화장실 가서 그러잖아.
아, 내가 원래 빨리 싸.
어?
내가 원래 방광이 약해서 술 먹으면 빨리빨리 싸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
맞아?
아, 제가 원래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.
아니, 깜짝이야.
아, 빨리 싸는 게 잘못이에요?
너무 단어 선택이 부끄러우시다.
난 3초.
네?
아, 그냥 찍.
아, 진짜 이건 어쩔 수가 없네. 아, 진짜로. 아, 술 안 먹었어. 나 술 안 먹었어.
아, 야, 뱉지 말고, 나한테.
아, 나 먹었어. 나도 원래 방송밖에 신경 안 써. 나 오늘 방송이 안 돼요, 형. 아, 진짜. 나 오늘 방송하는 거 아닌데, 오늘 지금.
그러면? 브이로그야?
<laughs>
아, 그럼 누나 안 되겠다. 이 질문 꺼내야겠다. 윤종이랑 나랑 바다에 빠져.
그럼 너지.
그럼 아, 진짜?
어.
근데 그게 나도 좋아. <laughs>
소아 누나가 프로다.
아, 왜?
채희 누나는 바로 춥다고 하지만.
그래서 안 입었어.
아, 누나 입어.
<laughs>
아, 누나, 입어. 빨리 입어.
나 왜 이렇게, 몸이 찌뿌두두하지?
누나,
어?
좀 안쓰러워. <laughs>
유쾌하게.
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.
왜? 진짜 누나 유쾌한 모습을 시청자들이 좋아한다규.
주.
진짜라규.
니랑 엮여서 이렇게 된 거라고.
이야, 역겨웠어.
아, 누님.
언니 옷 입어.
아, 누님.
옷 입어?
아, 조크.
아니, 어차피 언니.
너가 더 돋보일 셈이려고 이러는 거지?
<laughs>
이 요망한 년.
아니, 어차피 언니.
어차.
통 터지는 거잖아.